손흥민이 세상을 놀라게 한 인터뷰로 전 세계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도대체 그가 어떤 이야기를 털어놓았길래 영국 팬들, LAFC 팬들, 그리고 세계 각국의 팬들이 이렇게 술렁이는 걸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손흥민의 솔직한 고백과 그에 대한 팬들의 다양한 반응을 흥미롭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소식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LAFC와 전 세계 팬들을 깜짝 놀라게 한 손흥민의 인터뷰가 토트넘 홋스퍼 공식 미디어를 통해 보도되었습니다. 헤드라인은 바로 손흥민 MLS 휴식기 동안 어떤 클럽과도 계약하지 않을 것이었습니다. 토트넘 복귀를 기대하던 팬들에게는 다소 아쉬운 소식이었죠. 영국 매체 더 선 역시 손흥민이 1월 유럽 복귀를 검토 중이라는 루머를 짧게 언급했지만 실현 가능성이 낮아 큰 비중을 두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번 인터뷰는 그런 소문들을 단번에 잠재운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현재 손흥민은 메이저리그 사커 MLS 플레이오프 준비에 한창입니다. LAFC는 오는 11월 22일 밴쿠버 화이트캡스와 서부 콘퍼런스 준결승을 치를 예정이며 결승전은 12월 5일로 예정돼 있습니다. 만약 LAFC가 결승까지 진출한다면 손흥민은 시즌 종료 후 짧은 휴식기를 갖게 됩니다. 그런데 최근 일각에서는 2026년 월드컵을 앞두고 손흥민이 휴식기 동안 경기 감각을 유지하기 위해 유럽팀과 단기 계약을 맺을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돌았습니다. 심지어 손흥민이 잠시 토트넘으로 복귀할 것이라는 추측까지 나왔죠. 하지만 손흥민은 이 모든 소문을 직접 부인했습니다. 그는 한국 언론 조선일보와의 인터뷰에서 겨울 동안 어떤 팀과도 계약할 계획이 없다고 명확히 밝히며 루머를 일축했습니다. 그는 이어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하지만 그런 소문은 저도 불편하고 팬들에게 혼란을 줄 뿐입니다. 저는 제가 속한 팀에 언제나 최선을 다한다는 마음으로 뛰고 있습니다. 그게 제게 가장 중요한 가치입니다라며 진심 어린 속내를 전했습니다. 한편 손흥민은 시즌 종료 후 런던을 방문해 오랜 시간 자신을 응원해준 토트넘 팬들에게 인사를 전하고 싶다는 뜻도 밝혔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어디까지나 인사일 뿐 복귀나 임대와는 전혀 무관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분명히 했습니다. 그의 한마디 한마디에서 느껴지는 진심과 책임감은 왜 손흥민이 여전히 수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는지를 다시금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런 소문은 사실이 아닙니다. 저는 겨울에 다른 팀으로 이적한다는 이야기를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꺼내는 것 자체가 LAFC에 대한 무례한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1월에 유럽에 복귀한다는 건 사실이 아닙니다. 겨울 동안 재충전하고 월드컵 준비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월드컵을 위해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싶습니다. 다시는 그런 소문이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LAFC를 존중하고 이 팀을 소중히 여깁니다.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손흥민이 1월에 유럽에 복귀할 가능성은 낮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진지한 리더십과 선수 관리가 뒷받침된다면 LAFC가 유럽에 갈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바르셀로나 등 여러 팀과 링크될 정도로 인기가 많습니다. 전에도 예상했지만 손흥민이 이렇게 말했잖아요. LAFC에 대한 무례한 발언입니다. 마치 약간 화가 난 듯 조국에 대한 충성심을 고백하며 이적 제안 보내지 말라고 말하는 듯한 모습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기사는 다음과 같이 결론을 내립니다. 조선일보에 따르면 손흥민의 한국 대표팀 동료들조차 손흥민이 겨울쯤에 단기 계약을 맺을 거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제 말은 그겁니다. 손흥민의 기믹이 아니라 손흥민의 기믹입니다. 믿지 마세요. 하지만 이러한 소문은 처음부터 설득력이 없었고 특히 토트넘 복귀설은 더욱 그랬습니다. 손흥민이 잠시 토트넘 유니폼을 입는 모습을 상상하기 쉽지만 토트넘은 손흥민이 떠난 이후 이미 선수단을 개편했습니다. 과거 일부 팬들은 베일의 짧은 복귀를 지적했지만 현재 상황은 다르며 토트넘 언론은 이제 손흥민 영입설에 대해 언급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적어도 선수로서 복귀하지 않을 것입니다. 손흥민을 잃은 것에 대한 유감을 표하는 기사가 나돌았습니다. 손흥민이 그립지만 어쩔 수 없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기사는 손흥민이 LAFC에 대한 헌신을 드러내며 월드컵과 LAFC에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헌신적인 인터뷰는 LAFC와 전 세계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현지 팬들의 흥미로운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들은 손흥민에게 재계약을 제안했어야 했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시즌 우리 팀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이었으며 유럽 대회 우승을 이끌었다고 말하며 토트넘 팬을 크게 실망시켰습니다. 손흥민은 현재 우리 팀 최다 득점자다라고 말하며 토트넘 팬을 실망시켰습니다. 이 선수에게서 다른 것을 기대했나요? 손흥민만큼 진심을 담은 사람은 없습니다. 그는 LAFC 팬인 듯 보였지만 손흥민에 대한 존경심을 분명히 표현했습니다. LAFC에 대한 손흥민의 충성심은 정말 놀랍습니다. 임대설은 없고 오직 헌신적인 헌신만이 있습니다. 토트넘 입단 이후 그는 구단의 세계적인 영향력 확대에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팬들의 반응은 엇갈리지만 손흥민의 2025년 메이저리그 사케어 올해의 골 수상은 그 자체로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이는 충성심과 신념의 표현입니다. 손흥민은 단순히 LAFC를 위해 뛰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 깃발을 꽂고 있습니다. 선수들이 구단을 마치 환승역처럼 여기는 시대에 이러한 헌신은 드물고 거의 반항적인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는 다릅니다. 물론 그는 뉴스보다 존중이 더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몸소 실천하고 있으며 LAFC 팬들은 스타 선수뿐 아니라 배지를 달고 있을 때마다 진심을 담아 말하는 리더를 갖게 되었습니다. 한 LAFC 팬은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또 다른 팬은 로마노의 인연을 언급하며 로마노의 말 또한 정확합니다. 손흥민의 LAC에 대한 충성심은 정말 최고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2025년 LAFC에 합류한 손흥민은 전설적인 골을 기록했을 뿐만 아니라 경기장을 아시아 팬들로 가득 채우고 메이저리그 사커 MLS의 세계적인 위상을 높였다는 찬사를 받았습니다. 일부 팬들은 손흥민처럼 충성심이 강하지 않은 여성은 결혼을 하지 말라고 주장하며 그의 충성심을 본받으라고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손흥민의 메이저리그 사커에 대한 헌신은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슈퍼리그에서는 충성심이 돈과 이적료에 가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클럽을 그렇게 깊이 아끼는 선수를 본 적이 없습니다. 일부 팬들은 오늘날 얼마나 많은 선수들이 같은 말을 할 수 있을지 궁금해하며 감동했습니다. 더 나아가 팬들은 LAFC에 대한 존경심을 표했고 손흥민이 이러한 자세로 경기에 임하는 것을 강조하는 것은 팬과 구단 경영진에게 보내는 직접적인 메시지입니다. 그는 당일 임대 계약은 LAFC 프로젝트에 대한 헌신이나 의지 부족으로 간주되어야 한다고 주장하며 손흥민의 놀라운 발언에 대한 찬사가 쏟아졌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쏟아진 반응들이 있었습니다. LAFC 팬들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여러 시즌 동안 멋진 시간을 보냈습니다. 다양한 대회와 레벨을 경험했죠. 그런데 왜 다시 돌아와야 할까요? 그는 새 구단에서 선수 생활을 즐기고 있고 이 배지는 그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손흥민은 LAFC에 헌신적입니다. 감동적인 LAFC 에피소드처럼 보였습니다. 또 다른 이유는 만약 임대를 가게 된다면 그는 반드시 토트넘으로 돌아갈 것이라는 점이었습니다. 토트넘 팬들은 토트넘을 그렇게 사랑한다고 했고 다른 팬들은 절대 아니다. 하지만 그게 그의 모든 것을 말해준다고 말했다.
그들은 일본 팬들이었다. 손흥민이 임대를 가지 않겠다고 말했을 때 나는 진정한 LAC 일본 팬이 된 기분이었고 깊이 감동했다. 또 다른 팬은 손흥민이 전 세계적으로 존경받는 이유는 그의 기술뿐만 아니라 그의 인품과 축구에 대한 존중 때문이다. 이것이 바로 충성심이다. 요즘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을 보기 드물다. 손흥민은 여러 시즌 동안 토트넘을 이끌었고 나는 그에게 엄청난 존경심을 가지고 있다고 답했다. 그들은 손흥민에 대한 존경심을 표한 전 세계 팬들 중 일부였다. 그들은 토트넘은 아직 그의 대체자를 찾지 못했다고 말했다. 그가 남았더라면 시몬스보다 더 잘했을 거야. 아마 토트넘 팬이었을 거야. 또 다른 팬은 손흥민이 프리미어 리그로 복귀해야 한다고 했고, 또 다른 토트넘 팬은 그의 축구 인생의 이 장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말했다. 또 다른 팬은 와, 우리 클럽의 레전드다 라고 말하며 지역 LAC 팬인 듯했다. 또 다른 팬은 바르셀로나에 와서 메시의 모든 기록을 깨봐라고 말했다. 남는 건 좋지만 태클이 걱정된다. 메이저리그 축구는 럭비처럼 몸에 무리가 갈 수 있다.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자. 언제든 유럽으로 돌아갈 수 있으니까. 그는 토트넘 팬인 듯했다. 마지막 팬은 1월 1일부터 3월까지 토트넘 우군에 꼭 들어갈 것 같다고 말했다. 그는 그 팬들과 작별 인사를 하고 싶어 했고 손흥민 관련 제품들을 막 출시했다고 말했습니다. 심지어 토트넘에 와서 손흥민 제발 돌아와라고 애원하는 팬들도 있었습니다. 와, LAFC를 향한 손흥민의 헌신과 그의 헌신적인 말은 전 세계 팬들을 놀라게 하고 감동시켰고, 현지 토트넘 팬들은 그에게 토트넘으로 돌아오라고 말하며 온갖 농담을 퍼부었습니다. 손흥민은 정말 대단합니다. 어쨌든 내일 축구 경기가 있습니다. 손흥민이 경기장에 있을 텐데 멋진 골을 넣기를 바랍니다. 손흥민 유럽 복귀설에 공식 입장 밝혀 LAFC에 전념 떠날 생각 전혀 없다. 한국 축구 스타 손흥민이 이번 겨울 이적 시장에 로스앤젤레스 FC LAFC를 떠나 임대로 유럽으로 복귀할 것이라는 루머를 공식적으로 부인하며 BMO 스타디움을 홈으로 하는 LAFC에 대한 전적인 헌신을 다시 한번 강조했다. 손흥민은 2025년 8월 10년이 넘는 시간 동안 활약했던 토트넘을 떠나 LAFC에 합류했다. 최근 일부 해외 매체에서 그가 2026년 월드컵을 대비해 일시적으로 MLS를 떠날 가능성이 있다고 보도하자 손흥민은 TV조선을 통해 직접 루머를 일축했다. 그는 겨울 이적과 관련해 어떤 구단과도 협상한 적이 전혀 없다. 그런 소문은 모두 사실이 아니다. 나는 LAFC를 존중하며 이 팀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
이 유니폼을 입는 동안에는 이적이나 임대는 있을 수 없다. 절대 없다고 단호하게 말했다. 전 토트넘 주장 손흥민은 팬들의 우려에 대해서도 이해를 표했다. 팬들이 그런 잘못된 보도를 보고 혼란스러울 수 있다는 걸 안다. 하지만 나는 이 클럽을 사랑하고 이곳의 모든 사람들을 존중한다. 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LAFC 팬들과의 신뢰와 유대감을 지키는 것이다라고 강조했다. MLS가 12월부터 다음 해 2월 말까지 휴식기에 들어가지만 손흥민은 이 기간 동안 팀을 떠날 계획이 없다고 밝혔다. 그는 그 시간 동안 재충전하고 회복하며 2026년 월드컵을 준비할 것이다. 지금 내 머릿속에는 오직 LAFC와 대표팀뿐이다라고 전했다. 손흥민이 합류한 이후 LAFC는 경기당 평균 승점을 1.66점에서 2.09점으로 끌어올리며 눈에 띄게 상승세를 보였다. 팀은 오는 11월 23일 밴쿠버 화이트캡스와의 서부 콘퍼런스 준결승전을 앞두고 있으며 12월 초 MLS컵 결승 진출을 목표로 하고 있다. 만약 손흥민이 LAFC를 우승으로 이끈다면 그는 미국 무대 첫 시즌을 대형 트로피로 마무리하며 한국 축구의 상징으로서 새로운 장을 완벽하게 열게 될 것이다.